수하! 안녕하세요, 수린이공구입니다. 오늘은 아실만한 분들은 대부분 아실 그런 제품을 갖고 왔어요. 음? 뭔지 아시겠죠? 너무 유명하고 많은 유튜버들이 리뷰해서 저는 원래 이 제품을 리뷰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왜 하냐? 왜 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리뷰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저도 보여드리고 싶고, 요즘 디아이와이의 세대 아니에요? 저희 집도 수도꼭지마다 전부 다 정수 필터를 달아놨어요. 심지어 정수기에도 정수 필터를 달아놨거든요. 요즘 막 물에 뭐가 나온다, 뭐 물에 뭐가 안 좋다, 물 정말 중요하잖아요. 우리 맨날 씻고 세수하고 양치하는데 물에서 막 녹물이 나오고 뭐 세균, 가끔 뭐 검은색 뭐 나왔다 하죠. 막 그런 게 나오는데 불안해서 살 수가 있어요. 오래 살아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것 바로 요노입니다. 우리 손님분들도 원룸을 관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분들도 이걸 하나씩 사가시면 아, 너무 편하다고, 기존에 하던 일의 시간이 삼분의 일로 단축되었다고 아주 극찬을 하십니다. 그리고 저도 대세에 따라야 하고 저는 선생님들께 좋은 아이템을 소개해줄 그런 의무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그렇다고 이 친구가 비싼 것도 아니에요. 만원짜리 중반, 만원 중반대, 만원 초중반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을 리뷰하기 전에 커팅식을 해봐야 되겠죠? 커팅식! 자, 이렇게 커팅식을 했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도 하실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몽둥이야? 어, 어떻게 보면 손전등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수평계가 있는데 반대쪽은 뻥 뚫려 있고 여기에는 뭐가 달려있네. 이게 뭐지? 상당히 조그만데요? 이거는 이 조금의, 제 거는 아마 이 정도. <clears throat> 자, 재미없는 이야기는 그만하고 이 제품에는 하나하나 숨겨진 기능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끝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뭔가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는 숨어져 있는 배관을 이렇게 응 하고 빼낼 때 쓰는 그런 부속이라고 해요. 사실 큰 쓸모를 못 느꼈습니다. 이 친구는 드라이버로 이게 두 개 빼면은 제거가 가능하니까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제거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여기에 조그만한 수평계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수평을 잡고 돌려라 이런 느낌 같은데 사실 저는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쏙 빠지기도 합니다. 뭐야 이거. 다시 낄게요.
왜 달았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네요. 자, 다음으로 이쪽을 보시면 사이즈가 세 개로 되어 있나요? 사이즈가 두 개로 되어 있네요. 바로 세면대, 세면기 부분, 대변기 부분. 소변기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고요. 보이시나요? 대변기 부분은 한 칸 이인 여기에 장착이 됩니다. 자, 장난이 아니죠. 이 하나로 협소한 공간의 모든 작업을 다 할 수 있어요. 이따가 제가 어떤 식으로 쓰는지 살짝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이제 팝업 있잖아요. 세면대에 내려가는 팝업에 끼는 건데 사실 저는 쓸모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 친구를 껴서 사용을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팝업이 두께가 이렇게 두꺼워 나오는데 이따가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지가 않아요. 뭐야 이게? 그러면 이 친구를 빼서 얘만 껴서 손으로 돌리면 되지 않냐? 얘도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친구들은 제가 보기엔 쓸모가 없어요. 줬으니까 갖고는 있을게요. 음. 자, 이거를 조립하고 실전으로 가봐야 되겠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주름관 부속 이 친구를 한번 풀어볼 수 있는지 봐볼게요. 제가 세면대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도 맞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맞을 것 같거든요. 음, 쏙 들어가네요. 음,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되는 게 보이시죠? 돌아가요. 굳이 몽키를 쓰지 않아도 이렇게 돌아가요. 오, 너무 많이 풀렸다. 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가능할까요? 이 앞부분? 이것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손으로 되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 이것도 홈이 딱 맞아요. 이야, 아주 기가 막히네. 딱 맞네. 기가 막히네요. 또 뭘 풀어볼까나? 네, 요즘에 우리 이런 필터 상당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런 필터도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시 줘요. 네, 이런 식으로 쉽게 할 수 있어요. 이쪽은 사실 몽키로 하는 게 더 편한데 그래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이 친구를 했습니다. 우리 집은 공간이 너무 잘 나와 있어서 사실 이걸 쓸 필요가 없거든요. 네, 그럼 이렇게 생긴 부분은 어떻게 푸느냐? 물론 손으로 풀 수도 있겠지만 여성분들은 손가락이 힘이 부족해서 힘들 수도 있겠죠? 그럼 이쪽 홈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쇽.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 간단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 친구로 풀어줄 수 있게 됩니다. 네, 제가 이 친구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일단 작업할 때 상당히 편했던 게 이 그립감. 뭔가 이쪽이 홈이 상당히 많아서 힘을 주기에 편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게 괜찮았고, 생각보다 이 친구의 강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저 같은 상남자가 어우, 괜찮은데요? 튼튼해요. 상당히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끼수도 안 났네. 자, 이렇게 제가 리뷰한 제품은 제 네이버 스토어에 상당히 싼 가격에 올릴 거예요. 물론 뭐 일, 이천 원 차이겠지만 그래도 제품이 필요하신 분은 후딱후딱 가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뷰한 제품이라 깨끗하고 제가 깨끗이 청소해서 보낼 테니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약간 제품 설명이 미흡한 점이 있지만 이쁘게 봐주세요. 지금까지 수린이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바!